백 년 전통 코칭의 원조 데일 카네기가 최초로 말하는 자녀교육법. 카네기 자녀 코칭. 어거스트 홍 지역 한국 카네기 연구소 청소년 본부장. 허름 출판사. 지은이 어거스트 홍. 대원외고 불어과를 졸업하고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에서 정치학을 전공했다. 에이디티 캡스, 아이엔지 생명의 인재개발부서장을 역임했다. 이천이 년 카네기 강사 자격을 취득. 평소 우리나라 학생들의 인성교육의 소중함을 절감해오던 저자는 현재 한국 카네기 연구소에서 청소년 본부 본부장을 재직 중이며 우송대학교 솔브리지 국제대학에서 국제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 비전 있는 아이, 행복한 아이가 성공한다는 확신하에 활발한 강연, 교육, 방송, 상담, 집필 활동을 통해 우리나라 학생들과 학부모에게 비전과 행복을 심어주는 동기부여가로 활동하고 있다. 인성교육의 메카 카네기 스쿨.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는 데일 카네기 트레이닝은 지금까지 백여 년 동안 약 팔백만 명의 수료생을 배출, 전 세계 최고의 리더로 성장시켰다. 그 교육 노하우를 바탕으로 만든 한국 카네기 연구소의 카네기 스쿨에서 학생들은 카네기만의 다이내믹한 코칭 프로그램을 통해 인생의 뚜렷한 목표와 비전을 세우고 큰 자신감을 통해 원활한 인간관계를 맺음으로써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량을 개발하고 있다. 더불어 학부모 대상 교육 프로그램인 카네기 자녀 코칭 세미나가 대원 외고, 한영 외고, 오륜중학교 등 삼십 개 학생의 이상의 학교에서 성황리에 진행 중이며 십 대 자녀를 둔 부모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다. 사랑하는 내 아내 전수민과 내 딸 홍세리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프롤로그. 비전 있는 아이, 행복한 아이가 성공한다. 문화기획 일을 하는 내 후배가 저명한 노 교수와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그 교수가 의외로 학벌을 꽤 따진다는 것을 알고 조심스레 그 이유를 물어보았단다.
진보적인 분으로 알려진 교수님께서 학벌을 많이 따지시니 정말 의외입니다. 교수님이라면 학벌이 아니라 인성을 보실 줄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교수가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다. 학벌 좋은 애들이 인성도 좋아. 내 후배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자 교수가 덧붙였다. 인성이라는 게 단순히 착한 심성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 않나. 성실성, 자기주도성, 자기조절 능력, 문제 해결 능력 등도 다 인성에 포함되는 건데 따지고 보면 공부를 잘한다는 건 결국 이런 인성을 갖췄다는 뜻 아니겠어? 내 보기에 이 교수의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 학업 능력과 인성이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은 맞지만 공부 잘하면 인성도 좋다고 볼 수는 없다. 그보다는 인성이 좋으니까 공부도 잘하는 것이라 봐야 옳다. 예전에는 교수의 말 맞다나 인성이 아닌 학업 능력을 인재의 기준으로 삼았다. 인성과 학업 능력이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다면 상대적으로 평가하기 어려운 인성보다 학업 능력을 살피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제 시대가 변했다. 서울대를 비롯한 주요 대학들이 앞다투어 인성평가를 강화한 새로운 입시안을 발표하기 시작했다. 배려, 협동심, 책임감, 성실성 등 소위 좋은 심성이라 불리는 덕목들과 준법성, 자기주도성, 리더십, 자신감, 의사소통 능력, 문제 해결 능력, 비판적 사고력 등을 고루 평가해 신입생을 선발하겠다는 것이다. 공부만 시키면 인성은 문제될 게 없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이제는 인성부터 바로잡아야 공부도 제대로 시킬 수 있다는 인식으로 바뀌고 있다. 자전거를 탈 때 뒷바퀴를 움직이면 앞바퀴는 저절로 구르는 것처럼 바른 인성을 갖고 있으면 학업 능력은 저절로 키워진다. 그런데 부모들은 이제까지 아이의 인성보다는 학업 능력에만 주목해왔다. 자전거의 뒷바퀴는 그대로 둔 채 앞바퀴만 구르게 하려고 안간힘을 쓴 것이다. 부모가 뒤에서 힘껏 밀어주며 어쨌든 자전거는 굴러간다. 하지만 부모가 언제까지나 자전거 뒤를 밀어줄 수는 없는 일이다. 뒷바퀴에 동력이 전달되지 않은 자전거는 결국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우리 아이는 지금 어떤 자전거에 타고 있는가? 부모가 뒤에서 밀어줘야 가까스로 움직이는 자전거에 타고 있지는 않은가? 인성이라는 뒷바퀴가 힘차게 동력을 전달하면서 학업 능력이라는 앞바퀴까지 움직이게 하려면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교육법이 필요하다. 그것이 바로 이 책에서 다루게 될 카네기 자녀 코칭이다.
카네기 자녀 코칭의 뿌리는 전 세계 최고의 인재 양성소이자 인성교육의 바이블이라 불리는 데일 카네기 트레이닝이다. 데일 카네기 트레이닝은 지난 백 년간 전 세계 팔십 개국 이십오 개 이상의 언어로 교육 컨설팅을 진행해왔으며 약 팔백만 명 이상의 수료생을 배출했다. 미국 삼십육 대 대통령 린든 비 존슨, 크라이슬러의 씨이오 리 아이아코카, 메리어트 호텔 창업자 윌리트 메리어트, 기업가 워렌 버핏 등의 카네기 트레이닝의 수혜자들이다. 국내에서는 천구백구십이 년 한국 카네기 연구소가 설립된 이래 삼성, 엘지, 현대 등의 대기업과 에이치피, 아이비엠 등의 외국계 기업, 중소기업 임직원 등을 대상으로 리더십 교육을 진행해왔다. 또한 서울대, 포항공대, 고려대, 이화여대 등 육십 개 대학에서도 카네기 트레이닝 프로그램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교양 과목으로 채택되었다. 근래에는 십 대 청소년 교육 프로그램인 카네기 스쿨에서 한영외고, 대원외고, 명덕외고 등의 특목고와 대원국제중, 오륜중, 서울국제고 등의 수많은 아이들이 변화하여 부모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다. 카네기 스쿨의 기본은 인성 함양이다. 성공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다섯 가지 인성 요소, 즉 자신감, 인간관계 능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리더십, 스트레스 관리 능력 등을 집중적으로 트레이닝한다. 이 다섯 가지 인성 요소가 자전거의 뒷바퀴가 되어 잠재력이라는 앞바퀴에까지 동력을 전달하게끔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다섯 가지 인성 요소에 한꺼번에 청신호를 밝혀줄 마법의 스위치가 있다. 그것이 바로 비전이다. 본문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비전이란 마감 시한이 있는 꿈이다. 특정한 미래의 내 모습에 대한 생생하고 강렬하게 구체적인 이미지를 그리는 것이 비전이다. 비전을 설정하고 종이에 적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변화는 시작된다. 그 변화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나는 카네기 스쿨의 수많은 아이들을 통해 생생하게 느끼고 있다. 전교 사백 등 하던 아이가 전교 오십 등 안에 들겠다는 비전을 세운 지 삼 개월 만에 전교 십팔 등을 차지했다. 소심하고 자신감 없던 한 아이는 엔터테인먼트 회사 씨이오가 되겠다는 비전을 세운 뒤로 전교 회장에 도전해 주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학교를 가지 않겠다고 버티며 홈스쿨링을 해오던 아이는 작곡가가 되겠다는 비전을 세운 뒤 미국 명문 음대에 진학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학교로 돌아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
많은 아이들이 마음속에 비전을 품은 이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 다소 비현실적이고 거창해 보였던 비전일지라도 아이들은 하나씩 현실로 이루어가고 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놀라운 기적을 만드는 것일까? 해답은 바로 자기 주도성이다. 그간 학교와 부모에 떠밀려 꼭두가시처럼 살아오던 아이들이 비전을 갖게 된 뒤로는 뚜렷한 목표의식을 갖고 자기 주도적으로 움직이게 되었다. 부모가 밀어주는 자전거를 거부하고 제 발로 페달을 밟기 시작한 것이다. 아이가 자기 주도적으로 페달을 밟으면 그 동력이 인성이라는 뒷바퀴에 전달되고 다시 학업 능력이라는 앞바퀴에까지 에너지를 전달한다. 성적을 올리겠다는 비전을 설정하지 않았더라도 자신의 비전을 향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저절로 성적이 오르는 경우가 무척 많다. 비전 달성을 위해 노력하다 보면 기존의 잘못된 생활습관이나 마음가짐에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고 이것이 자연스레 성적 향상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비전 설정이 자기주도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이것이 인성을 고루 발달시키면서 아이의 잠재력을 키우고 이를 통해 비전이 달성되면서 더 큰 잠재력을 갖게 되는 선순환. 카네기 스쿨을 통해 비전을 만난 수많은 아이들이 이미 이 선순환을 경험하고 있다. 이 책은 카네기 스쿨의 모든 노하우와 기적의 순간들에 관한 기록이다. 책에 언급된 수많은 변화와 기적의 사례들이 바로 우리 아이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 인성평가 위주의 새로운 입시 정책에 혼란스러워하고 있다면 뚜렷한 목표의식을 갖고 자기 주도적으로 삶을 이끄는 아이를 원한다면 이 책이 해답을 줄 수 있으리라 자신한다. 카네기 스쿨을 통해 나는 어른들이 만들어낸 학력주의 사회가 우리 아이들에게서 얼마나 많은 꿈을 빼앗아갔는지, 그 속에서 아이들이 얼마나 무기력하게 살아왔는지 생생하게 목격했다. 그리고 비전을 만난 후 아이들이 얼마나 뜨거운 열정으로 자기 삶을 마주하게 되었는지도 목격했다. 비전 있는 아이, 행복한 아이가 성공한다. 부디 이 책을 통해 더 많은 아이들이 마음속에 빛나는 비전을 품고 가슴 벅찬 열정을 갖게 되길 바란다. 이 책이 나오기까지 여러 가지로 애써주신 김세원, 한진아, 옥명호님, 그리고 한국카네기 연구소의 최염순 대표님과 카네기 스쿨 직원들, 특히 데일 카네기 씨에게 감사를 전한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카네기 스쿨 어거스트 홍.
인성시대, 아이보다 부모가 달라져야 한다. 학력 위주의 사회, 우리 아이들의 어두운 행주 속 일진, 왕따, 빵 셔틀, 성폭행, 금품, 갈취, 자살, 사이버 폭력, 하루가 멀다 하고 십 대 아이들에 관한 끔찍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에는 대부분 무서운 십 대, 심각한 십 대 범죄 등의 헤드라인이 걸려있다. 그래서인지 요즘은 건장한 삼십 대 남성도 교복 입은 십 대들이 떼지어 어슬렁거리면 멀리 돌아간다고 한다. 그야말로 모든 십 대들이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당하는 시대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얼마 전부터 학력 위주의 교육이 아이들을 병들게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가 싶더니 이제는 인성교육을 요구하는 사회적 공감대가 폭넓게 형성되고 있다. 이에 따라 주요 대학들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먼저 성균관대가 이천십삼 학년도 대입에서 인성평가 자문단을 구성해 수험생들의 인성을 입시에 반영하겠다고 발표한 데 이어 서울대, 고려대, 서강대, 한양대, 이화여대, 건국대 등도 비슷한 방안을 내놓았다. 서울대는 자연계열 및 경영대학의 이천십삼 년 정시 모집 논술을 면접으로 대체했고, 건국대학교는 일박 이일 학습 면접을 통해 인성평가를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사실 학력에서 인성으로의 시대 변화는 이미 기업 일선에서 시작되고 있었다. 기업에서 원하는 인재상은 더 이상 명문대 나와 스펙만 잘 쌓는 공부벌레가 아니다. 조직 내 일원이 갖춰야 할 핵심 능력, 즉 협동심, 커뮤니케이션 능력, 도전정신, 문제해결 능력, 정보 활용 능력 등을 갖춘 사람이다. 취업자들의 스펙은 다 거기서 거기고 결국 능력의 차이는 인성이 좌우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런 사회 변화에 비해 부모들의 인식 변화는 너무 느리다. 이미 인성 중심의 사회로 돌아서고 있는데도 성적표에만 매달리는 부모들이 많다. 최근 들어 가장 충격적인 뉴스 중 하나였던 명문 의대생들의 집단 성추행 사건도 이런 학력주의와 무관하지 않다. 명문대학 의대생 세 명이 육 년간 알고 지낸 여자 동기를 성추행하고 납치를 촬영했다. 이 와중에 촉망받는 의대생들의 장래 운운하며 가해 학생들을 감싸려 한 학교 측이 뭇매를 맞았고, 가해자의 어머니는 피해 여대생에게 인격장애가 있다는 허위사실을 유포해 아들과 나란히 실형을 선고받았다. 여론을 뜨겁게 달궜던 이 사건은 결국 가해 학생 전원이 실형 선고를 받고 출교 조치를 당함으로써 일단락됐다. 이 사건은 우리나라의 씁쓸한 교육 현실과 맞닿아 있다. 부모 세대는 먼저 사람이 되라고 배웠다. 그렇게 자란 부모들이 자기 아이들에게는 공부만 잘하면 된다고 가르치고 있다. 어쩌면 명문 의대생들을 그렇게 만든 주범은 이 말 한마디였는지도 모른다.
넌 공부만 해. 나머지는 엄마가 다 해줄게. 그렇게 오로지 공부만 할 수 있게 뒷바라지해서 키운 아이들이 지금 어떻게 자랐나. 십 대 범죄나 명문 의대생 성추행 사건이야 일부의 특수한 경우라 치자. 하지만 극히 평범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각종 보고서들은 또 다른 충격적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천십이 년 오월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 발표한 중고등학생의 적성 및 학습시간 변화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우리나라 중고생들은 열 개의 적성 능력 중 유일하게 수리 논리력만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다. 나머지 적성 능력, 즉 창의력, 언어능력, 자기성찰 능력, 자연친화력 등은 연령 및 성별에 관계없이 모두 감소하거나 정체된 상태에 있다. 지난 이십, 이천팔 년 한국투명성기구에서 실시한 우리나라 청소년 의식 설문조사 결과도 충격적인 매한가지다. 부자가 되는 것이 정직한 것보다 중요하다. 나를 잘 살게 해준다면 지도자들이 불법을 저질러도 좋다. 보는 사람이 없으면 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에 찬성한다는 아이들이 각각 사십팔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사십사 점 일 퍼센트나 되었다. 이외에도 성공을 위해서라면 뇌물을 줄 용의가 있다는 삼십 퍼센트, 십억을 준다면 교도소에서 십 년 동안 살 수 있다도 무려 십칠 점 칠 퍼센트나 됐다. 또한 청소년 폭력예방재단이 발표한 이천십일 년 학교 폭력 트렌드 발표 및 대책 강화 촉구 자료에 따르면 아이들의 일명 빵 셔틀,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에게 빵 심부름을 시키는 일과 사이버 폭력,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에서 자행되는 언어폭력이나 따돌림을 폭력행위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빵 셔틀이 폭력행위가 아니라고 답한 아이들이 무려 사십육 퍼센트였고 사이버 폭력이 폭력행위가 아니라 답한 아이들도 삼십사 점 구 퍼센트에 이르렀다. 인성교육은 또 하나의 입시 과목. 이 조사 결과들은 학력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의 심각한 인성 실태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이런 상황에서 대, 대학들이 면접과 입학 사정관제 등으로 인성평가를 강화하겠다고 나서자 마음이 급해진 부모들은 특단의 조치에 나섰다. 바로 인성평가를 대비한 과외나 학원을 찾아 나선 것이다. 이미 인성 및 자신감, 스피치 능력 등을 내건 학원 시장 규모가 사백억을 넘어섰고 사교육의 메카 대치동에는 인성평가에 대비한 고액 그룹과외가 성행하고 있다. 비싼 곳은 한 달 수업료가 수백만 원을 호가한다는 소식도 들려온다. 이러니 아이들 입장에서는 수학이나 영어처럼 인성평가라는 과목 하나가 더 생긴 셈이다. 내가 몸담고 있는 카네기스쿨도 인성교육 기관이지만 면접관 질문에 대답하는 요령만 쪽집게 가위하듯 가르치는 학원들을 보면 씁쓸함을 감출 수 없다.
얼마 전 우연히 본 태권도 학원 현수막에는 이제는 인성교육이 답이다. 인성교육은 태권도 학원에서라는 글귀가 대문자 크게 인쇄되어 있었다. 이제 인성 사교육 바람이 초등학생들에게까지 몰아닥친 모양이다. 그런데 과연 사교육으로 인성교육이 얼마나 가능할까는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다. 기업체에서 인사 담당자로 근무하던 시절 학업 능력은 뛰어나지만 배려, 협력, 의사소통 능력, 문제해결 능력 등 업무에 필요한 인성은 거의 갖추지 못한 입사 지원자들을 많이 봐왔다. 그때 나는 인성이란 단기 속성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다. 벼락치기 공부하듯 면접관 질문에 대한 답변만 줄줄 외워온 지원자와 어릴 때부터 다양한 환경 속에서 갈등과 실패를 경험하고 그것을 스스로 해결하면서 인성을 갖춰온 지원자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었다. 다시 말해 인성교육은 가정과 부모의 주도하에 장기적인 안목으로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부모의 올바른 의식 변화도 선행되어야 하는 일이다. 물론 인성교육 학원을 통해 아이가 변화할 계기를 만들어줄 수는 있다. 카네기 스쿨에 온 아이들은 그간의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고민하면서 삶을 자기 주도적으로 이끄는 훈련을 받는다. 그런데 문제는 아이들이 다시 가정으로 돌아가면 도루묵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다. 아무리 아이가 각성했다 하더라도 가정과 부모가 변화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우선 가정과 부모가 달라져야 아이도 달라진다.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와 같은 아동 문제 행동 개선 프로그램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발단은 아이의 문제 행동이었지만 원인은 늘 부모에게 있고 해결도 부모에 달려있다는 점이다. 인성교육도 이와 같다. 요즘 아이들이 인성이 형편없다고 개탄하지만 원인은 부모에게 있고 해결도 부모가 해야 한다. 학원이나 가요로 해결하는 데는 분명 한계가 있다. 이제는 인성시대, 바람직한 일이다. 학력주의에서 벗어나 이제 인성으로 돌아가자는 캐치프레이즈는 환영할 만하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부모들이 여전히 실수를 저지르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보자. 인성은 수학이나 영어처럼 아이들 머리에 우겨 넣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먼저 부모가 바뀌고 가정이 바뀌어야 한다. 변화해야 하는 것은 아이가 아니라 언제나 부모다. 인성과 잠재력을 키우는 카네기 자녀 코칭. 백 년 전통 코칭의 원조가 자녀 코칭을 말하다. 요즘 중고등학생 키우기가 어디 쉬운 일인가요? 그런데도 사춘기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을 위한 정보가 거의 없어요. 서점에 나가봐도 죄다 공부법이나 유학 성공담만 가득해요. 중고생 자녀를 어떻게 올바르게 키울지 알려주는 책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요즘 십 대 아이들 키우는 부모들은 참 힘들다. 질풍노도의 시기인 아이들은 부모 말이라면 귓등으로도 안 듣고 유해 환경은 넘쳐나는데 이 와중에 인성평가는 강화된다고 한다. 그런데 어디에도 속 시원한 해법이 없다. 아동의 문제 행동과 훈육을 다룬 육아서는 많아도 십 대 청소년을 위한 것들은 찾아보기 힘들다. 바로 이런 점들 때문에 카네기 자녀 코칭 세미나에 매번 열렬한 호응이 쏟아지는 게 아닐까 생각한다. 카네기 자녀 코칭 세미나는 데일 카네기 트레이닝의 백 년 전통 교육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국 카네기 연구소에서 만든 부모 교육 프로그램이다. 삼십 개 이상의 학교에서 진행하여 십 대 자녀를 둔 부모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은 바 있다. 사실 한국 카네기 연구소에서 먼저 운영한 것은 자녀 코칭 세미나가 아니라 청소년을 위한 카네기 스쿨이었다. 카네기 스쿨은 아이들에게 뚜렷한 목표를 갖게 하고 자기 주도적 삶을 살도록 변화시키는 청소년 교육 프로그램으로 한영외고, 대원외고, 명도외고 등의 특목고와 대원국제중, 오륜중, 서울국제고 등에서 폭발적인 호응을 얻고 있다. 그런데 카네기 스쿨 프로그램으로 변화한 아이들 일부가 가정으로 돌아가 다시 예전과 같아지는 경우를 보면서 아이만 변화시키는 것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아이가 변화하려면 부모가 변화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 교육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카네기 자녀 코칭 세미나가 만들어지게 된 것이다. 카네기의 자녀 코칭은 꿈도 목표도 없이 부모가 하라는 대로 꼭두각시처럼 살아가고 있는 요즘 십 대들에게 자기 주도적 삶을 살게 하는 데 목적이 있다. 이 과정에서 아이들은 공부에 치여 뒤로 미뤄두었던 여러 잠재력들, 즉 의사소통 능력, 리더십, 자신감, 스트레스 관리 능력 등을 발휘하고 함양할 기회를 갖게 된다. 잠재력과 인성을 키워 뚜렷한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목표를 달성함으로써 더 큰 잠재력과 인성을 갖게 하는 선순환이 바로 카네기 자녀 코칭의 핵심이다. 언뜻 들으면 매우 어렵고 복잡한 과정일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아이와 함께하는 일상에서 누구라도 쉽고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다. 이 책은 카네기 자녀 코칭과 카네기 스쿨의 모든 노하우, 그리고 부모와 아이가 함께 만들어간 감동과 기적에 관한 기록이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주도하는 아이로 키우는 해법, 카네기 자녀 코칭과 함께라면 반드시 얻을 수 있다. 잔소리하는 엄마, 코칭하는 엄마. 그렇다면 카네기 자녀 코칭에서 말하는 코칭이란 과연 무엇일까? 부모들은 코칭이라 하면 아이들에게 이거 해라 저건 하지 마라 식으로 지시하고 가르치는 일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부모들이 생각하는 코칭은 엄밀히 말하면 코칭이 아니라 잔소리다. 아이가 묻지도 원하지도 않았는데 부모가 지시하고 가르치는 것은 코칭이 아니라 잔소리다.
코칭은 아이보다 먼저 움직이지 않는다. 해결책은 아이가 찾고 부모는 단지 적절한 리액션만 보이면 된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부모가 아이들 문제를 일방적으로 해결하려 들면 잔소리, 아이 스스로 답변을 찾게 하면 코칭이라는 말이다. 미국 유학 시절 친하게 지내는 한국인 동생이 있었다. 그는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마치고 미국에 건너와 수학을 전공하고 있었다. 다들 알다시피 우리나라 중고생들의 수학 실력은 미국 학생들과 비교해 매우 월등하다. 게다가 그는 고교 시절 수학 올림피아드 입상 경력까지 있는 소위 수학 영재였다. 그런 만큼 대학 일 학년 내내 아주 우수한 성적을 거둘 수 있었다. 그런데 이 학년 때부터 성적이 급락하기 시작했다. 일 학년 때와 달리 원리를 파악하고 증명하라는 문제가 주로 출제된 탓에 공식을 대입해 푸는 문제들에만 강했던 그는 좋은 점수를 받지 못했던 것이다. 그는 한순간에 수학 영재에서 열등생으로 전락해 결국 학교를 그만두고야 말았다. 가끔 그를 떠올릴 때면 우리나라 주입식 교육의 어두운 그늘을 보는 것 같아 씁쓸하다. 현재 중고생 자녀를 둔 부모들도 바로 이런 주입식 교육을 받으며 자란 세대들이다. 자기 의견을 피력하거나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는 훈련을 별로 받지 못한 채 그저 책상에 가만히 앉아 선생님의 지시를 따르는 데만 익숙한 세대. 특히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를 기회를 거의 갖지 못한 세대. 그러다 보니 부모가 되어서도 아이와 대화를 나누는 데 서툴고 그저 강압적인 지시 한마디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라는 경향이 있는 것이다. 내가 부모 강연에서 카네기 자녀 코칭을 설명하기 위해 종종 드는 예가 있다. 우리 누나의 오랜 친구가 유태인과 결혼해 아들을 낳고 살고 있다. 그런데 시부모님이 다섯 살 배기 손자를 대시하는 방법이 아주 독특하다고 한다. 일주일에 한 번 전화를 걸어 옛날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와 관련된 질문 하나를 던지신다는 것이다. 자, 그럼 할아버지가 오늘 했던 질문에 대해 일주일 동안 잘 생각해보렴. 다음 주 이 시간에 할아버지가 다시 전화할 테니 그때 내 생각을 얘기해주면 된단다. 유태인의 가정교육이 세계적으로 우수하다고 평가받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유태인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결코 정답을 가르쳐주는 일이 없다. 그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고 손자가 답을 찾으면 귀 기울여 들어주고 격려해줄 뿐이다. 그러면서 다섯 살 배기 손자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법을 체득한다. 이것이 바로 카네기 트레이닝에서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자녀 코칭이다. 하지만 우리나라 부모들의 양육 방식은 이와 사뭇 다르다. 아이에게 일주일 동안 생각할 기회를 주느니 곧바로 정답을 가르쳐주고 훈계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 생각한다. 사실 야단치고 다그치면 변화는 빨리 나타난다. 아이가 방을 잔뜩 어지럽혀 놓았을 때 상황을 가장 빨리 해결하려면 잔소리를 퍼부으면 된다. 방꼴이 이게 뭐냐? 당장 안 치워? 열 센다. 그때까지 안 치우면?
힘날 줄 알아? 그러면 아이는 툴툴거리면서도 어쨌든 정리정돈을 시작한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방을 치우게 한 효과는 며칠 가지 않는다. 일주일도 못 가 방은 원상복귀될 테고 엄마의 카운트다운은 다시 시작될 것이다. 이런 패턴이 늘 반복되는 것이다. 이럴 바엔 귀찮고 힘들고 빙 돌아가는 한이 있더라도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을 마련해야 한다. 정리정돈에 관한 책들을 아이와 함께 읽고 정리정돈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정리하는 습관이 성적이나 인생 전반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게 하면 아이에게 스스로 변화할 기회를 줄 수 있다. 잔소리는 곧바로 변화를 가져오는 듯 보이지만 근본적으로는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 없다. 반면 코칭은 당장 눈에 보이는 성과는 없어도 아이가 주도하는 변화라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훨씬 현명하고 효과적인 방법이다. 결국 코칭이란 아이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잔소리하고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 스스로 변화할 계기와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다. 모든 카네기 이론이 다 그렇듯 카네기 자녀 코칭 역시 구체적인 실천 단계들이 있다. 카네기 자녀 코칭은 현재 상황 파악하기, 비전 설정하기, 장애물 극복하기, 보상하기 순으로 이루어진다. 현재 상황 파악하기. 아이를 변화시키기에 앞서 아이의 현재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해야 한다. 아이의 성적에만 관심을 기울일 게 아니라 아이의 가능성, 고민, 스트레스 등 모든 상황을 다각도로 살펴본다. 이 단계 비전 설정하기. 아이가 현재 어떤 심리 상태이며 얼마만큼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갖고 있는지를 파악했다면 이제 어디로 이끌지를 결정해야 한다. 아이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자기 주도적으로 삶을 일구도록 돕는 단계다. 삼 단계 장애물 극복하기. 목적지에는 반드시 장애물이 있기 마련이다. 우선 대화를 통해 아이가 무엇을 장애물로 생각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고 아이 스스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사 단계 보상하기. 목표를 세우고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온 아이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하는 단계다. 이를 통해 아이들은 또 다른 목표를 향해 달려갈 힘을 얻는다. 이 네 단계를 충실히 따르면 부모와 아이 모두에게 있어서 변화가 시작된다. 내가 카네기 스쿨과 카네기 자녀 코칭 세미나를 통해 만났던 기적 같은 변화와 감동이 당신에게도 반드시 찾아올 거라 확신한다.